이사야 40장 12절부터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뺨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에 티끌을 대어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사실 이사야서 40장 전체의 본문인데 교독문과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좀 나누어서 읽었습니다. 오 놀라운 주님. 조금 있다가 설교 끝나고 찬양을 부를 때에도 나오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여러분 바라보면서 얼마나 그 경외감, 경이로움을 누리고 살아가십니까? 주님을 처음 믿고 마음이 뜨거웠을 때에 주님이 나에게 베푸시는 은혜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있어요. 그 감사가 있는 사람은 경외감을 느끼고 살아가요. 그런데 감사가 없는 사람은 경외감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 세상은 사단의 영향으로 나쁜 것이 우리에게 들어와요. 나쁜 것이 주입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도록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도록 거짓된 지식을 우리들에게 집어넣습니다. 옛날이라고 해야죠. 제가 어렸을 때는 신호등이 녹색이라고 초록이라고 파랑색이라고 배웠죠. 그래서 우리 집사님 지금 파란색 옷을 입고 오셨는데 저는 대학교 갈 때까지만 해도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파랑색과 녹색을 헷갈려 하더라고요.
신호등이 초록인가 파랑인가? 예, 초록색이잖아요. 녹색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파랑이라고 배워가지고 제가 늘 파랑, 녹색, 초록 이것이 헷갈리는데 의식하고 살았어요, 나중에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는 확실하게 파랑과 녹색이 구분이 돼요. 예, 구분이 됩니다. 우리 강지사님 속에, 예, 녹색 옷을 입고 오셨네요. 소매를 보니까. 이제는 구분이 돼요. 예전에는 안 됐는데 그 이유가 잘못 배운 거예요. 잘못 배운 거. 바로 잡기 위해서, 제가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나름 노력을 한 거예요. 저는. 노력 안 하면 늘 헷갈린 상태에서 그냥 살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렇게 창조되었는데 세상이 잘못된 지식을 통해 하나님이 아닌, 지난주에 시를 한 편 보았었죠. 염소야, 너는 왜 하루 종일 풀만 뜯고 있느냐? 간혹 고개를 들어 착한 하늘도 보아라. 우리는 이 땅의 것, 눈에 보이는 것만 집중하며 살다 보니 영의 세계, 영적인 것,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교독문에서 첫 번째 문장이 26절, 이사야서 40장 26절인데 너희는 눈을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나 보라. 사람들이 바삐 살다 보니 하나님을 찾아볼 생각을 안 해요. 하나님의 행하신 일에 경외감을 느끼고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처음 주님을 영접하고 은혜를 누렸을 때는 감사가 많아서 하나님의 경외함을 누리며 살아요. 그래서 힘이 있고 바빠도 교회를 가고 바빠도 봉사하고 아무리 힘들어도 예배당에만 가면 새 힘을 얻어요. 오늘 본문 이사야서 40장은 위로의 메시지인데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만이 참된 위로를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위로함, 은혜 가운데 그 위로를 받던 내가 어느 순간 풀만 뜯다 보니, 눈에 보이는 것만에 집중하며 살다 보니 하늘을 올려다 볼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던 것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고 내 삶에 하나님께 대한 감사도 줄어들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내 삶에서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요, 우리들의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경외함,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를 누리면서 감격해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해요. 사모함이 필요해요. 길 가다가 작은 꽃을 있으면 쳐다보면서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의도적으로 생각을 하는 훈련과 노력이 이제는 필요합니다. 잘못된 지식으로 사단이 그것을 다 가려놓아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눈을 보고 있지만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보면서도 메시아이심을 못 알아보게끔 세상은 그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살아가요. 그런데 이사야서 40장은 전체가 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됨을, 오늘 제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은 누구의 도움도 받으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건축가, 설계사가 설계하려면 거리, 높이 모든 것을 다 재야 되는데 물의 양도 다 재야 되고 하나님은 어떻게 그것을 다 쟀을까? 모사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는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것만으로도 우리가 놀라워해야 되고 감탄해야 되는데 이제는 안 그래요. 높은 산에 올라가야만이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일상의 삶에서는 그러한 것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들, 공부에 찌들어서 학교 안에서만 살아가는 자녀들, 바쁜 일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요. 갈수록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흐르는지요. 중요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풀만 뜯다 보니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요. 이사야서는 그러한 우리들에게 참된 위로의 메시지가 를 주시는데, 보라, 보라, 하나님을 보라. 잘 관찰해서 보라는 거예요. 노력하라는 거예요. 그냥 고개를 들으라는 것이 아니에요. 집중해서 하늘을 보라. 하나님을 살펴라. 하나님의 그 세밀하시고 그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곳곳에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로 보여주시는데 우리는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무엇을 드시고 오셨습니까? 음식을 먹으면서 정말 맛있다 하면서 행복해하는 순간들이 있지 않나요? 아, 이 맛인데. 그때 내 몸이 알잖아요. 그때 내 마음이 알잖아요. 순간 행복이 찾아오잖아요. 그것이 바로 경외함이에요. 경이로움이에요. 놀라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일상의 삶에서 경외감을 누릴 수 있도록 창조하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누리면서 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모르고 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해주시는 반찬 중에 제가 좋아하는 반찬이 두부조림이에요. 두부조림. 그것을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서 제 아내에게도 자랑을 했었는데 제 아내가 그것을 배워와가지고 집에서 간혹가다 해요. 우리 딸이 또 그것을 좋아하는데 두부를 좋아하니까 두부 요리하면 먹으면은 제 몸이 알아요. 어렸을 때부터 먹으면서 이 맛이다 했던 것을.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먹다가 그 맛이 아니면은 어떻게 되죠? 약간 실망이 찾아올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인간의 모습인데 우리가 살면서 맛있다, 좋다, 기쁘다, 이 모든 감정들과 감각, 전율이 오는 것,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경외감을 누릴 수 있도록 창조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의 삶의 활력이 돼요. 하나님의 위로의 방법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위로한다, 힘내, 그것이 아니에요. 삶의 순간순간 무엇인가 꽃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순간 아주 잠깐 불교에서 말하는 찰나의 그 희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주신 위로의 방법이에요. 그것을 우리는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풀만 뜯다 보면, 보이는 것, 세상의 것에 집중하고 살다 보면 그것이 없어져요. 왜 없어지나? 사단이 그렇게 만들었고 그러한 흐름 속에 우리가 살면서도 잘못된 것을 몰라요. 어떤 신학자는 이러한 경외감을 잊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뒤틀려져 있는 세상에 살고 있대요. 꽈배기처럼 뒤틀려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에서 이게 잘못되어서 그러한 잘못된 세상 속에서 살기에 우리에게 무엇이 찾아왔는가? 두려움, 염려, 아픔, 근심, 걱정. 그러다 보니 경쟁하면서 남보다는 더 많이 누리려고 하고 남보다 앞서려고 하고 뒤처져 있으면 금세 불안하고 걱정이 돼서 염려하기에 잠을 못 자잖아요. 누군가 와서 내 것을 빼앗아가면 빼앗긴 것 때문에 또 밤잠을 못 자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감정을 점점 잊어버리면서 내 마음이 사단이 원하는 삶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우리는 살아왔어요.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니, 이번에 공부해보니 참 곳곳에 하나님을 경외함의 외침이 많은데 그것도 모르고 살아왔더라고요. 목회도 그러면서 은혜 은혜하지만 은혜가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그렇게 설교하면서도 하나님 경외감 속에 주시는 그 위로의 메시지를 한 번도 전한 적이 없어요. 기적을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놀라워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세상은 그냥 놀라워하면서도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 세상이에요. 출애굽 당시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 왕을 만나러 갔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배하러 나갈 수 있도록 풀어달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합니다. 그랬더니 애굽의 왕이 놀라워하면서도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내 밑에 있는 술사도도 그러한 마술을 할 수 있다. 지팡이로 뱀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재앙을 내리셨을 때 애굽에 있는 물이 다 피가 됐어요. 그랬더니 놀라워하면서도 내 밑에 있는 그 마술사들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그들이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마술을 부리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인간이 속임수에서 사용하는 마술로 전락시켜버려요. 예수님께서 곳곳에 다니면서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내쫓아서 바른 생각하며 살 수 있도록 회복시키셨어요. 그랬더니 그것을 놀라워하면서도 거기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간 사람들은 예수님이 바알의 힘을, 우상의 힘을 이용해서 하는 우상의 종인가 보다. 그렇게 잘못 해석을 해요. 믿음의 사람들이 희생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는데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야 되는데 세상은 나도 저렇게 봉사할 수 있어. 그러면서 봉사하는 곳에 쫓아와서 흉내내면서 봉사를 해요. 그런데 그들은 봉사하면서 자기 것을 챙기죠. 전 세계 NGO 단체의 8, 90%가 기독교인인 거 아세요, 여러분? 불신자들도 10%, 20% 해당되는 사람들이 와서 흉내내면서 같이 하는데 그들의 봉사의 목적은 자기가 무엇인가를 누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사실은. 희생, 사랑으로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 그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고 안 좋은 것이 일어나고 봉사하다 보면 많은 기증물품, 돈이 많아지면 그 단체가 흔들리기 시작해요. 왜요? 이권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왔어요.
10%, 20%의 악한 사람들이 그 단체를 무너뜨리죠. 이러한 세상에 우리가 살아요. 8, 90%의 기독교인들이 경외감을 잃지 않고 살으면 그 단체를 유지하고 계속해서 본연의 설립 목적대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갈 수 있는데, 경외감을 상실한 기독교인들은 힘이 없어요. 악한 세력이 우리를 넘어뜨리거든요. 그러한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오늘날 합리주의와 경험주의 때문에 내가 경험해 본 것이 진리다, 내 머리로 이해되는 것, 내가 설명할 수 있는 것만이 진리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경이로움, 놀라운 일들을 폄하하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흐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요. 그러면서 경외감은 점점 더 없어져요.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살아가면 더 많은 경외감을 느낄까요? 아닐까요? 더 많이 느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속에 이 순수함을 상실하고 죄가 들어오고 교만해지면서 경외함이 줄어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노력해야 돼요. 노력해야 돼요. 경외감을 느끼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욥기 37장에 보면 욥의 친구들 세 친구 다음에 이제 엘리후라고 그가 욥을 이제 공격을 합니다. 근데 이 엘리후는 은혜를 많이 경험해 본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함을 많이 누렸던 사람인데 욥기 37장을 집에 와서 한번 읽어보세요. 자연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경외감을 많이 누린 그것을 가지고 쭉 이야기하면서 욥에게 너는 그렇지 못하다 하면서 욥을 판단하면서 공격을 해요. 경외감을 많이 누린다고 해서 늘 은혜의 사람이 되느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안 느껴도 문제지만 너무 많이 느끼고 있는데도 잘못 느끼는 거예요. 경외감을 누리면 누릴수록 겸손해져야 되거든요. 이 온 우주나 자연을 보면서 우리가 두려워요. 너무 크고 나는 작기 때문에. 하나님은 크시고 나는 작아요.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움이 가득 차 있기에 우리는 경외감을 느껴요. 두려움과 존경함과 신비함, 이런 것들을 통해 경외감을 느끼는 거예요. 자연을 통해서 그것을 누리는데 내가 누린 경험, 내가 받은 은혜 가지고 내가 더 겸손해지면서 믿음 생활하면 우리는 바른 경외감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경험한 기적과 이적과 경외감을 통해 나를 자랑하고 교만해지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돼요.
우리나라에 큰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나요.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아픔당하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럴 때에 기독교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희생당한 사람들, 슬퍼하는 사람들 중에 기독교인들도 물론 있습니다. 내 가족은 거기서 안전하기에 하나님, 내 가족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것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공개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개적으로 그렇게 슬픔 당한 사람들은 다 저주를 받은 겁니다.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들이 있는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심판당하고 저주받았다라고 하는 그 어려움 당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내가 너희로 인해서 마음 아파한다고 하세요. 그렇게 회개의 기회를 주고 너희를 위해서 난 잘 되기를 바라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 하나님은 그들을 정죄하라고 얘기하지 않고 마음 아파하라고 해요. 경외감을 느낀 사람들은 겸손해져야 되는데 겸손해지지 못하면 욥기 37장의 엘리후처럼 또 다른 믿음의 사람을 짓누르고 아프게 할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그 신비함 속에 경외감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더 겸손해져야 돼요. 더 작아져야 되고요. 세상의 안 좋은 사건을 통해 내 자신이 그곳에 없었음에 대한 감사는 개인적으로 하시고요. 내가 그곳에 있어서 나도 그와 같은 아픔을 당할 수 있는데 하나님, 저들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바른 길로 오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해야 될 이들이 우리 기독교인입니다. 건강의 회복, 우연한 만남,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순간순간 우리들은 일상의 삶에서 경외감을 느낄 수 있어요. 어디 갔는데 우연히 만났어요. 그냥 우연이라고요? 하나님의 섭리. 그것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 누군가를 만났을 때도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요. 하나님의 그 은혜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나에게 이와 같은 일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 일상의 삶 중에서 경외감을 많이 누릴수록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것은 노력하셔야 돼요. 노력하되 그 경외감을 통해 하나님 예수님을 보면서 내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 겸손해져야 돼요. 그러한 상태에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믿음의 일꾼으로 살아갑니다. 그 시각을 놓치면 교만해지고 또 다른 누구에게 아픔을 주면서 살아갈 거예요.
부활의 예수님을 경험한 제자들이 있어요. 사람은 죽으면 끝이다라고 생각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제자들, 그들은 근심, 걱정, 두려움, 그것이 사라졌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았기에 경외감이 쌓여서 그들은 그와 같은 감정들, 부정적인 감정들을 이겨낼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었어요. 사도 바울도 다메섹을 향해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신비를 체험하면서 경외감 속에 그들은 겸손히 주의 일을 전하며 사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믿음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요? 우리의 삶, 이 땅에 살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이사야 40장에서 기록한 이 메시지를 여러분 읽으면서 훈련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사야서 40장. 이번 주 한 주 동안 매일 한두 번씩 읽어보세요. 왜냐하면 제가 안경을 썼죠? 예. 만약에 선글라스로 바뀌면 세상은 여러분들이 다른 색으로 다른 것으로 보일 거예요. 바로 이사야서 40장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안경을 쓰게 해줄 겁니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많아요. 이사야서 40장을 일주일 동안 여러 번 계속해서 읽어보세요. 아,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구나. 시편, 지난주 읽었던 110편, 111편, 거기를 읽어보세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외할 수 있는 훈련을 시켜줄 거예요. 이 세상의 중심은 하나님이시구나. 곳곳에 하나님이 계시면서 그분의 놀라운 솜씨와 은혜들이 거기에 다 있었구나. 나는 그거를 못 느끼고 살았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느끼고 있네. 시편 기자는 그것을 느끼고 있네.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배우게 될 거예요. 내가 못 느끼고 살았던 것을 알려주고 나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 걱정하지 말고 살아라. 아무리 힘이 있고 그래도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본문 위로의 메시지를 통해 독수리의 날개쳐 올라감 같이 주를 앙망하고 주님을 경외하며 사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대요. 그 힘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내 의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좌절되고 낙심되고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면 독수리가 힘차게 날아가듯이 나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이 고백인데 여러분 이사야서 40장 읽어보시겠습니까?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나는 그것도 모르고 살았네. 내가 열심히 살았구나. 내 힘껏 살았구나. 내 마음대로 살았구나. 그런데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계셔서 이렇게 새 힘을 주고 계시네. 오늘도 함께 하시면서 일상의 삶 중에 나와 함께 하시면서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오늘을 뒤돌아보면서 아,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날 도와셨구나 깨닫는 순간이 경외하는 순간이에요. 그와 같은 은혜를 날마다 누리고 살아가심으로 겁이 겁을 주고 근심 걱정을 주는 이 세상 속에서 희망과 소망과 새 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창조해 주시고 그 경외감 속에서 새 힘을 얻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잘못 배워왔고 잘못 경험해왔고 세상의 문화 속에서 내 중심에 계신 하나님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경외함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앞을 보고 있으면서도 영적으로 맹인이었습니다. 주님, 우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주님을 보기 위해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겠습니다. 작은 곳에도 주님이 계시고 내 삶의 순간순간 함께해 주시는 주님을 발견하고 의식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기쁨과 감격 속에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